네, 펭귄 아이스크림 만들기 언제 사조님이 하셨네요. 스타트. 키보드로 화면을 이동합니다. 따뜻한 날씨를 가지고 있는 오늘의 남극. 뭐? 이거 누르는 거 아니야? 아. <laughs> 뭐, 뭐, 뭐. 그 아래에는 야, 잠깐 날 버리지 마. 펭귄, 물개, 곰이 있었어요. 그들은 배고팠다. 펭귄 아이스크림 만들기 고! 일. 바닷물을 칸마다 넣습니다. 첫 번째부터 순서대로 클릭, 클릭, 클릭. 막대기를 칸마다 넣습니다. 쪽, 쪽, 쪽. 자, 바닷물에 담가 얼려야 합니다. 빠르면, 아, 빠르거나 느리면 다시 해야 합니다. 대략 십 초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오, 클릭! 아, 나. 칼 타이밍이네. <coughs> 할 수 있습니다. 제로님 어서오세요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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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됐어. 오, 봤습니까? 오른쪽부터 시작. 이제 짠 바닷물의 맛을 달콤한 맛으로 바꾸, 아유, 바꾸기 위해 설탕통에 넣고 흔들면 됩니다. 방향키 좌우 이용 십 회 정도. 네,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완성! 뭐야? 시험 끝나고 남은 시간을 가지고 만들었는데요. 타블렛 고장에 손이 굳어서 많이 힘드네요. 절콜 죄송하고요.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아이스크림 만들기 참 쉽네요. 네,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